KIA 타이거즈 충격의 오 연패 얘기 좀 나눠봐야 되겠죠. KIA 타이거즈가 수비에서 무너지면서 충격의 오 연패에 빠졌습니다. 아까 말씀해 주셨던 분 계셨습니다. 타선의 문제라기보다는 이제 실책의 문제였던 것 같다 말씀해 주셨는데 두산 베어스와의 경기에서 사 대 팔로 패배하면서 수비 실수 승부처에서 무려 세 차례나 나오게 됐습니다. 이날 경기 사실 KIA 선발 양현종 선수의 역대 통산 다승 이 위, 단독 이 위 등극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 여부가 걸려있는 경기였는데요. 양현종 선수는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만 타선과 수비의 도움을 받지 못하면서 기록 달성을 또 다음으로 미루게 됐습니다. 양현종 선수의 투구는 좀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해요. 초반에 득점권 위기 있을 때 삼진으로 위기 탈출하는 모습 보여줬었거든요.
뭐 양현종 선수 걱정은 할 필요가 없죠. 양현종 선수 직구 구속을 이렇게 자유롭게 변화를 해가지고 타자의 타이밍을 잡더라고요.
음,
정말 양현종 선수는 참 모르겠습니다. 뭐 메이저리그에서 성공 못한 거는 좀 아쉬운 생각도 듭니다만은 어쨌든 뭐 우리나라에서는 최고의 투수라는 생각이 들고 뭐 양현종 선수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음,
이제 양현종 선수 외에 다른 쪽에 지금 문제가 많은데 지금 기아가 이거 투수진 볼넷이 구 위예요. 구 위.
음, 어머머머.
백사십 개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백칠십사 이닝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백사십 개 볼넷을 내줬는데 이게 어, 이 기아보다 많은 볼넷을 내준 팀이 에스에스지인데 에스에스지는 백사십칠 개거든요.
네.
근데 문제는 기아보다 오십 이닝을 더 치렀어요.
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기아가 투수진이 너무 볼넷을 많이 내줘요.
아하. 음.
특히 뭐 뒤에 나오는 투수들, 불펜 투수진이 좀 굉장히 허무하게 볼넷을 내주면서 위기를 자초하고 그러면서 어, 점수를 내주고 결국엔 역전패를 당하는 이런 그 흐름이 반복이 되고 있거든요.
네네.
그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고, 어, 결국엔 기아는 또 좀 오 연승을 거두면서 좋은 흐름이 있었습니다만은 비 때문에, 비 때문에 경기가 몇 번 취소되면서 그 흐름이 꺾인 것도 굉장히 팬들 입장에서는 아쉬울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흠. 네네.
사실은 기아가 그럼 뭐 이렇게 아주 못하냐면 그거는 아니거든요.
그니까요. 지금 뭐 이흥이 형님도 말씀하시는 게 기아는 연승이랑 연패만 하는 것 같아요. 분위기를 많이 타나? 요런 의견도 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이것도 뎁스하고 연결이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연승, 이게 연패를 끊어줄 수 있, 지금 일단은 그 선수층이 좀 좁다 보니까 부진한 선수들이 나오게 되면은 이것이 곧바로 이 성적으로 연결되는 부분은 있어요.
아.
그리고 또 역시 선발진이 양현종 선수 외에는 또 앤더슨을 빼고는 확실하게 또 믿어줄 수 있는 투수가 없다 보니까 특히 이제 메디나 이런 외국인 선수 한 명이 좀, 어, 기대에 못 미치고 있고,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두 투수가 흔들리게 되면은 또는 그 두 투수가 승리를 책임지지 못하게 되면은 확 무너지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 어, 일단은 기아도 빨리 어떻게 보면 외국인 선수에 대한 정리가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그렇죠. 부진하죠. 네. 음.
어, 그리고 일단 전상현 선수, 이런 뒤, 뒤에서 장현식 선수 이렇게 좀 마무리를 지켜줄 수 있는 이 셋업맨들, 우완 셋업맨들이 좀 빨리 회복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습니다. 어제 경기 뭐 양현종 선수는 잘 던져줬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기아 투수 중에서 가장 믿을 수 있는 선수가 양현종 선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제도, 어, 사 회에 이제 사, 세 타자 연속 안타를 맞고 실점하는 과정이 있긴 했습니다만 육 회 때 사실 이제 선두타자 허경민 선수에게 안타, 그 다음에 김민혁 선수에게 삼 루 땅볼을 유도했습니다만 이게 어, 김선빈 선수의 또 포구 실책으로 병살타가 연결되지 않으면서 경기가 좀 어려워졌거든요. 이제 양현종 선수가 여기에서 위기를 탈출하지 못한 채 이제 최지민 선수와 교체가 됐었는데 여기에서 또 이제 팔 회까지 갔죠. 팔 회에서도 역시 장현식 선수가 삼 루 땅볼 정수빈 선수에게 연결했습니다만 류지혁 선수의 송구가 또 이제 김선빈 선수 비껴가면서 두 주자가 모두 살고, 이게 사실 이닝이 마무리가 돼야 될 상황, 그리고 아웃카운트가 두 개가 생겨야 될 상황에서 계속해서 실책이 나오다 보니까 어제 경기 좀 쉽지 않게 흘러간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쵸. 네, 사실은 뭐 김종국 감독이 현역 시절에는 참 이 수비 도사로 이름을 날렸던 분인데 이렇게 김종국 감독이 이끄는 팀에서 이렇게 자꾸 내야 수비가 흔들리고 불안한 모습이 나온다는 것은 좀 많이 아쉬울 수밖에 없고요.
음. 음.
그 선수들 믿고 가야 돼요. 김선빈이라든지 류지혁이라든지 이런 선수들, 뭐 박찬호라든지 이런 선수들을 믿고 가야 하는 건 어쩔 수가 없는데, 네,
믿고 갈 수밖에 없는 게 아까 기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뎁스가 너무
이 뒤를 뒷받칠 만한 선수가 그렇게 마땅치가 않아요.
그러니까 백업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뭐라고 해야 될까, 좀 일 군에서 경쟁력이 있는 백업의 존재가 없기 때문에 사실 기아 같은 경우에는 해주던 선수들, 주전으로 나오는 선수가 잘해주는 수밖에 없기 때문에 현재는 좀 그런 상황이 좀 나오는 것 같고, 어제 경기 사실 두산 같은 경우에는 두산 호수비가 좀 많이 나왔잖아요.
네.
근데 뭐 기아 타이거즈는 왜 자꾸 이런 수비가 나올까, 뭐 이제 수비 연습 좀 많이 안 했나 이런 얘기들도 좀 댓글에 있는데, 이런 부분은 조금 이 집중력의 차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때요? 네.
뭐 그럴 수도 있겠고요. 어, 아무래도 이제 또 나오는 선수들이 계속 나오다 보니까 뭐 그런 부분도 좀 체력적인 부분도 있을 수도 있겠고, 글쎄 어쨌든 이 분위기 문제겠죠.
음.
분위기 문제겠죠. 그러니까 자꾸 실수가 나오고 연패가 반복되고 그러면서 아, 또 불안해지고 선수들은 그러면서 플레이 자신감이 떨어지게 되고 뭐 여러 가지로 복합적인 문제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
어쨌든 이걸 빨리 끊는다면은 기아는 힘이 있는 팀이기는 해요. 한번 연승을 타면은 또 확 올라갈 수 있고 그런 팀이기 때문에 어쨌든 어떤 계기든 간에 이 지금 내리막길로 떨어지는 이 연패의 흐름을 끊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아, 그래요. 이게 연승 가는 거는 이제 주전 선수들이 타격 컨디션이 올라오거나 아니면 이제 뭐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거나 투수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이제 연승을 탈 수는 있지만 연패가 갈 때는 이 선수들의 또 컨디션이 내려왔을 때라는 또 뜻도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올 시즌 좀 기아가 부침을 겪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어제 잠실 이만 삼천칠백오십 석이 모두 들어찼다고 합니다. 구단 시즌 네 번째 매진이고 삼 루 측은 물론 외야 관중석까지 가득 메웠습니다. 뭐 두산 팬 여러분들께서도 정말 많이 가셨고 또 어제 날씨 너무 좋더라고요. 날씨가 너무 좋다 보니까 뭐 기아 팬 여러분들, 두산 팬 여러분들 모두 이제 잠실 가득 채워주셨는데 어, 사 연패 속에서도 그만큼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는 거, 이제 팬들에게 면목 없는 실책 보여줬다는 거는 또 이제 선수단이 좀, 어, 자각하고 좀 이제 반성을 해야 될 그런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지금 십사 승 십칠 패 칠 위 자리도 위태로운 상황인데 요번 주에는 좀 반등할 수 있을지 요것만 저희가 좀 다뤄보고 큐 앤 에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네. 뭐 일단은 좀 경기를 지켜봐야 되겠는데 글쎄요. 이번 기아가 어떻게 되죠? 일정이?
이번 주 일정이요.
네.
보겠습니다. 이제 기아 타이거즈가 삼성 원정입니다.
삼성. 네.
이게 대구 원정 갔다가 그 다음에 홈이네요.
네.
키움을 이제 홈으로 불러들여서 주말 삼 연전 하는 거니까 삼성 키움이면 사실 예.
음, 음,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뭐 대진상으로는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 공교롭게도 제가 대구 가가지고 기아 경기를 이번 주에 보겠네요.
오호.
네, 화요일 날 뭐 박진만 감독하고도 또 만날 예정이 있는데 어쨌든 좋은 기회라는 생각이 듭니다. 좋은 기회라는 생각이 들고 삼성도 어쨌든 엘지를 상대로 일 승 이 패, 어, 조금은 이제 상승세가 조금 꺾인 모습이고 그렇기 때문에 두 팀이 치열하게 싸울 것으로 보이는데 어쨌든 오 연패 쓰면은 이제 끝날 때 되지 않았을까요?
음.
네, 이제 좀 더, 어, 선수들이 심기일전해서 이번 주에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